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조철휘 박사의 통통통. 자, 유통물 유통 글로벌 유통 시간이 왔습니다. 자, 아세안 10개국 이번에는 마지막 시간 4탄입니다. 우리나라가 아세안 국가들하고의 교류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고요. 그 중에서 지난 시간 싱가포르, 베트남, 이어서 이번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브루나이까지 해서 3개국을 집중적으로 하면서 10분 안에 아세안 10개국의 주요 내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인도네시아는요, 우리하고 이제 보면은 시차가 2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뭐 면적은 우리나라의 19배 정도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해하실 때 인구는 전 세계에서 지금 4위입니다. 자, 1등 뭐라 했죠? 전 세계에서 중국 14억 2천, 2등 인도 13억 7천, 3등 미국 3억 3천, 4등이 인구가 뭐 2억 7천 정도가 되네요. 그 정도로 인구가 많고 총 GDP는 1조 155억 달러. 참고로 우리나라의 1.5조 달러에 비하면은 아직 적습니다. 그렇지만 이 지역은요, 완전 열대성 우림기후 고온다습해서 상당히 후덥지근하죠. 그래서 이제 33도 정도의 기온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는 참고로 여러분들 이제 이슬람 종교가 80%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슬람 종교의 어떤 전 세계 한 14억에서 15억 정도가 이슬람 종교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슬람 종교권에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비행기를 타면은 보통 한 6, 7시간 걸리는데요. 시차도 보면은 대표적으로 수도 자카르타에 가면 2시간, 그 앞에 이제 중부 쪽에 발리 쪽으로 가면 1시간의 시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후는 동남아시아 아세안 지역은 우기와 건기가 있기 때문에 잘 가서 생활하셔야지, 그 기온차는 비슷하지만은 우기, 건기의 조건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주요 여행지 한 5군데를 한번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인도네시아의 수도 자카르타입니다. 도심의 화려한 곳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두 번째는 여러분들 뭐 많이 들으시죠? 휴양지의 발리입니다. 자, 세 번째 롬복. 여기도 이제 힐링 휴양지로 좀 주목받고 있는 곳이고요. 세 번째 빈퉁. 고원지대로서 선순환 지역에서 이제 요즘 빈퉁이 좀 뜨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빈탄입니다. 그러니까 휴양 리조트 쪽으로 가서 지금 장기 체류하는 분들이 요즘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전 세계에서 지금 이렇게 보면 섬도 많지만은 열대우림입니다. 섬이 어느 정도인가 하고 제가 찾아보니까요, 대단합니다. 13,670개의 섬으로 구성된 섬나라가 인도네시아입니다. 그래서 뭐 발리, 롬복, 숨바와, 플로레스 등 다양한 휴양지 쪽으로 해서 전 세계에 휴양을 하러 오는 리조트 관광을 하는 분들이 많이 몰린 곳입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의 제일제당 CJ가 여기 이제 생산 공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CJ 대한통운도 거점을 옮길 정도로 우리나라의 유통 물류 기업들이 지금 해외 진출하면서 물류 거점 유통 확대를 통해서 아세안 시장 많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과거에 뭐 중국에 들어갔다가 많이 손해보고 나온 기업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중국은 과거에 그 시장 자체가 이렇게 이제 중국의 내수 시장을 활성화해서 중국의 세계화가 안 되지만은 중국은 무조건 업계 1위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세안 시장 쪽으로 지금 달려가야 합니다. 자, 다음 설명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뭐 이제 말레이시아의 끝에 있는 게 어디죠? 싱가포르고, 말레이시아가 이제 가운데 있으면 요 위에 있는 게 어디죠? 관광지로 유명한 코타키나발루라고 제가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자, 수도 쿠알라룸푸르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비행기 타면요, 평균 여기도 6시간 정도고 시차는 1시간입니다. 자, 말레이시아는요, 기본적으로 면적이 33만 킬로, 우리나라의 땅이 한 3배 정도 되네요. 그 다음에 인구는 3245만 명, 우리나라에 비하면 한 1,400~500만 명이 적은 정도 규모입니다. GDP 3145억 달러, 38입니다. 기후는 열대우림형 고온다습해갖고 뭐 아세안 지역에 거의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자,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지만은 인도네시아하고 똑같이 말레이시아도 이슬람교가 국교입니다. 그래서 뭐 그 외에도 불교, 힌두교를 믿지만은 대부분 인도, 말레이시아는, 그래서 우리가 그 할렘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할렘 지역에 거기 영역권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이슬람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경제는 보니까요, 제가 한번 좀 말레이시아는 좀 특이해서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수출 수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데요. 아직 시장 규모는 크지 않지만 수출은 전자제품, 원유, LNG, 천연고무, 목재, 물론 이제 뭐 펄프, 목재, 나무 이거 관련된 쪽을 수출을 많이 하고요. 수입은 제조기기, 수송기기, 식료품 쪽을 갖다 지금 수입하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 제가 이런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지난 시간에 인도네시아는 가까운 나라 싱가포르와 교역이 많고요. 왜냐하면 싱가포르는 아세안의 허브니까요. 두 번째는 뭐예요? 일본 쪽하고도 상대 교역이 많습니다. 우리보다 10년, 15년 앞서서 일본은 동남아시아 시장을 먼저 선점하면서 다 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와 베트남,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하면서 일본하고 다른 전략으로 우리나라의 특징 하나 있죠, 여러분들. 뭐야? 빨리빨리 문화, 빠르게 빠르게. 해외시장 선점할 때는 목표가 보이면은 마케팅이든 영업이든 달성을 빨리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도, 말레이시아, 한국의 거점들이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레이시아에 대해서는 다양한 이제 뭐 문화행사 많이 있지만은 거기에서 이제 코타키나발루라고 세계 3대 선셋, 뭐 보니까 도심에서 한참 가더라고요. 그냥 1시간 반 걸리는데 거기 한번 시간 되실 때 좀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안 가 곳이 될 텐데 전 브루나이를 좀 갔다 온 적이 있었습니다. 3년 전에. 그래서 브루나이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한번 소개했습니다. 면적은 5,700km밖에 안 됩니다. 제가 볼 때 제주도의 한 3배인가 4배 정도 될 것 같아요. 제주도는 우리나라의 인구가 한 65만 명, 70만 명 정도 되는데요. 브루나이는 면적이 우리 제주도보다 크지만은 43만 명의 인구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1인당 GDP는 120억 달러고요. 여기는 워낙 뭐 기온이 33, 4도인데 종교도 여기도 이슬람 종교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전에 경험했던 건 뭐냐면은 여기는 이제 브루나이 왕국이라 했고 왕에 의해서 2대 3대 세습하면서 이제 브루나이 왕국이 했는데 거기 가니까요. 뭐 자칭 7성급 호텔이라 그랬고 브루나이 호텔이 보니까요. 금으로 그냥 기둥을 이렇게 올려갖고 멋지게 해놨더라고요. 그 뭐 4성급, 5성급 호텔이 많이 있고 여러분들 이제 참고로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골프장이 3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근데 뭐 해외여행 갈 때 뭐예요? 그냥 골프여행 가도 그냥 직항이 좋은데 여기는 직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만큼 국왕 중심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제가 놀랬던 건 뭐냐면은 여기 자동차가 많아요. 그리고 자동차도 뭐예요? 다 개인 드라이버가 없고 그리고 해외 자동차도 많이 들어와 있는 게 브루나이입니다. 그래서 브루나이 같은 경우 과거 전성기 한 5년, 10년 전만 해도요. 1인당 GDP가 우리나라보다 높았어요. 인구 대비. 어느 정도였냐면요. 4만 3천 달러였습니다. 인구는 43만 명에 4만 달러 이상이 돼가 그 정도 규모가 많았는데 최근에 어땠죠? 미국의 가스하고 석유가 개발되면서 고품질의 가스 석유를 갖고 있어도 그만큼 가격이 좀 하락해갖고 여기 지금 최근 1인당 GDP가 우리하고 비슷한 3만 달러까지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여행 나가다가 보면은 제가 그 위에 5개 나라를 얘기했습니다. 태국, 캄보디아, 라오스, 미얀마, 필리핀 얘기했습니다. 태국은 뭐 그냥 이쪽에 아세안의 왼쪽에 위치해 있고요. 태국 같은 경우는 뭐 교통, 트래픽 혼잡도 있고 불교의 나라 뭐라 하죠? 나마스테 하면서 태국 가면 이렇게 하십니까? 그리고 이제 일본하고 친우호적인 국가 있는데 최근에 우리나라 기업들도 태국에 와서 지금 활발하게 지금 거점 전략으로 해서 소비자 중심으로 기업들이 지금 진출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캄보디아입니다. 캄보디아는 뭐 여행지로 유명하죠. 그 다음에 숲을 밀림으로 유명한데요. 캄보디아는 여러분들 뭐 앙코르와트의 세계유산도 워낙 유명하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이렇게 캄보디아를 갖다 구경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캄보디아 쪽 한번 시간 되시면 가신 분들도 있지만 여행, 휴양 리조트로 좀 많이 유명하고요. 최근에는 도시화 시켜서 결국은 자꾸 개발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가 라오스입니다. 캄보디아 이쪽에 있는 라오스입니다. 제가 이제 이번 달 말 정도에 라오스를 좀 갔다 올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3박 5일로 라오스를 비엔티안 공항에서 내려가고 3박 5일 동안 라오스를 한번 쭉 보면서 문화도 교류하면서 다양한 걸 좀 보고 필요한 비즈니스 좀 하고 있으니까 제가 이제 시간 될 때 또 다시 라오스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오스는 뭐 인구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750만이고요. 캄보디아가 관광도시로 활성화된 만큼 라오스도 앞으로 5년, 10년을 보면서 계속 지금 도시개발에 관광지 개발로 해갖고 지금 호텔, 리조트, 골프 이렇게 해갖고 지금 계속 활성화시킨 게 라오스입니다.
자, 그 위에는 이제 맨 위에 있는 게 어딘지 아시죠? 미얀마입니다. 과거에 뭐 아웅산 수치로 유명하지만은 공산주의에서 민간적으로 바뀌면서 이 아세안 10개국 중에 지금 도심 쪽에서 지금 계속 개발이 들어간 쪽이에요. 대표적으로 뭐 공항은 양곤공항이 있는데 그렇게 뭐 공항이 크지도 않고 그렇게 뭐 활성화되지 않지만은 우리나라 옛날 공항 같은. 여러분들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요. 아세안 10개국에 가서 보시면은 싱가포르를 제외하고는 우리나라의 10년, 20년 전 그 이전의 모습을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도심부터 발전하면서 도심에 떨어진 시골 같은 경우는 서서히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만큼 경제 발전 속도라든가 소비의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아세안 10개국의 문화도 다르기 때문에 이제 결국은 우리하고의 차이도 있지만은 앞으로 10년, 20년 되면은 그 시장들이 결국은 계속 성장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들 수 있는 나라가 필리핀입니다. 필리핀은 인구가 1억이 넘고 참 이게 규모도 이제 섬도 많고 돼 있는 나라인데, 필리핀 같은 경우는 최근에 10년, 20년 동안 큰 활성화가 안 됐기 때문에 필리핀도 뭐 유명한 관광지라든가 기업 비즈니스 큰 재벌 기업들도 아직 많이 있어요. 필리핀의 국가도 보면은 또 글로벌 비즈니스도 재벌들하고 네트워크 있잖아요. 뭐 중국으로 말하는 관시죠. 그런 네트워크를 안 해놓으면 사업하기 힘든 나라가 필리핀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 세계 중에 아세안의 10개국은 총 GDP가 이제 3억 달러, 3조 달러밖에 안 됐지만 앞으로 10년 이후 지금 아세안 10개국에 교류하기 때문에 10년 이후는 5조 달러로 앞으로 전 세계의 포지셔닝에서 지금 아세안 10개국은 계속 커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짧게나마 4탄을 통해서 지금 아세안 10개국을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기회에 또 기회가 있으면은 아세안 10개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조철휘박사 통통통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어떻게 쿡쿡 눌러주시면은 제가 힘을 받고 감사드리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립니다.